안녕하세요. 안동마뜰농장입니다. 어제 오후 늦게 비가 한 줄기 내려서 오늘 아침에는 아주 시원했습니다. 이제 한더위가 물러갈라고 하는지 아침에는 마밭에 쇠뜨기 뽑는 작업을 하였는데 정말 시원해서 일을 할 만했습니다. 오늘은 마밭에 쇠뜨기 뽑는 작업을 마무리하고 하루종일 휴식을 취하려고 했는데 집에 가서 보니까 날씨가 너무 시원해서 아직까지 일을 해도 될 것 같아서 다시 여주 수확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늦게 여주 수확하러 왔는데 날씨가 어떤가요?
날씨요. 아직까지는 뭐 별로 안 덥네요.
여주 그늘이 있어서, 여주 터널이 있어서 여주 수확하는 데는 아침 10시가 넘었는데도 땀은 약간 나지만은 일을 할 만합니다.
오늘 시원하다.
오늘 시원하죠?
바람이 시원하다. 이제.
바람이 어제 날씨하고 오늘 날씨하고 하늘과 땅 차이인데
바람이 막 엄청 시원하다. 여름 다 간 것 같다. 오늘 아침에 정말 춥더라 나는.
이제 원래 10월, 참 10월이 아니라 8월 10일 가까이 지나면 하루가 다르게 기온이 뚝뚝 떨어집니다.
내 승호 7월 25일 날 낳았잖아. 놓고 지금 에어컨 쐬고 집에 오니까 춥더라. <laughs> 8월 달에 일주일 병원에 있다가 나오니까. 그때 비하면은 많이, 그래도 많이 여름이 길어졌지 뭐. 그자. 그때 엄청 춥더라니까.
그 몇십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아, 놓고
그거는
26년 전이지. 25년 전에 우리 아들 놓을 때.
<laughs> 25년 전의 날씨하고 지금 날씨하고
근데 그 비교하면은 별로 여름도 별로 길어진 것도 아니다.
오늘 날씨가 최고 기온이 일기예보 보니까 35도까지 올라가는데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땅이 촉촉하게 그런 대로 젖어서 실질적인 체감 온도는 그렇게 올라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주 수확을 하고 있지만은 기온이 너무
우와, 슈퍼 여주 됐다, 슈퍼 여주.
높아서 생강밭이 걱정이 되었는데 이제는 생강밭에는
이게 안 익었노? 신기하다.
오늘만 잘 버텨주고 며칠만 잘 버텨주면 더 이상 더위 걱정도 안 해도 되고 차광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더운데 여주 따러 왜 왔습니까?
오후에 놀려고 따러 왔습니다. 오후에 한번 놀아볼까 싶어서.
지금은 휴식할 시간인데 여주를 빨리 수확해 놔놓고 오후에 어디 계곡이라든가 놀러 가자고 해서 지금 여주 수확하러 왔는데 날씨가 시원해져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여주 잎은 왜 자꾸 땁니까?
누래지면 나중에 지금 말라버리면 나중에 여주 딸 때 내 눈에 들어가니까 미리미리 누래지는 거는 오늘 같은 날 한번 따줘도 되지 않나 싶어서. 경험치. 이런 거 놔두면 마르면 나중에 내 눈에 들어가니까 그래 따주는 거죠. 가루가 되어갖고 눈에 들어가더라고요.
여주 잎이 말라버리면 이렇게 누렇게 말라가지고 검게 변해가지고 바짝 마르면 이렇게 되면 여주 수확할 때 눈에 자꾸 들어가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이런 이파리들은 자꾸 따주고 있습니다.
여주 딸 때 눈에 들어가니까 말라버리기 전에 따야 돼.
충돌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별걸 다 따. 사장님 일하기 싫지요.
일은 하고 싶지만은 제가 할 일이 또 농장 경영과 전반적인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유튜브 관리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고리는 얼마 못 땄네 아직까지. 뭐 그냥 뭐 보이는 것만 땄나.
응.
내가 뒤로 한 불 더 따가지고
여주가 별로 없네요. 달린 게 별로 없다. 어린 게 많고 지금은.
어제 저거 택배 보낸다고 저거 어렸는 걸 한 불 내가 다 닦으러 다 따가지고 그 여주가
여주 팔면은 손해다. <laughs> 너무 어릴 때 따니까.
어제 택배 보내는 거는 저희들이 어제 한 불 다 땄기 때문에 오늘 여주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또 너무 굵어볼까봐 이렇게 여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저도 지금부터 여주 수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동마뜰농장이었습니다.